깨비키즈.
마크의 동물병원.
불테리어를 도와줘. 어, 어, 불테리어, 어디니? 아이, 대체 어디 있는 거람? 어, 저기다! 아, 아이, 문이 열리지 않아. 아, 피터, 어서 소방서에 도움을 요청하자. 어, 알았어. 여보세요? 불테리어가 자동차 안에 있어요. 얼른 구출해주세요.
뭐? 알았어.
어서 오세요. 마크의 동물병원입니다.
아, 우리 불테리어 좀 봐주세요. 더운데 자동차 안에 있었어요. 심하게 헐떡거려요.
저런, 침을 심하게 흘리고 있어. 더위를 먹은 것 같아. 진료실로 옮길게. 자, 우선 열을 좀 식혀야겠다. 어, 음... 시원한 물로 샤워도 좀 하는 게 좋겠어. 강아지는 사람처럼 땀을 배출할 땀구멍이 없고 털로 덮여 있어서 더위를 더 느끼거든.
아, 그렇군요.
자, 샤, 샤, 슝, <laughs> 샤샤. 자, 불테리어는 불도그와 테리어를 교배한 종이야. 불도그처럼 묵직해 보이고 테리어처럼 영리하고 민첩하지. 지금은 더위를 먹어서 축 늘어졌지만 이제 괜찮을 거야. <laughs> 시원하지? 샤샤, 샤샤. <laughs> 하이. <laughs> 슝슝. <laughs> 자, 이제 말려볼까? 슝슝, 샤샤. 음. <laughs> 다른 이상이 있는지도 살필게. 어? 음, 어, 귀는 괜찮고, 아, 어, <laughs> 코도 괜찮고, 아, <laughs> 다른 이상은 없는 것 같아.
휴, 다행이에요.
그럼 이제 영양식을 좀 줄까? 비타민이 풍부한 사과와 단백질, 아연, 비타민이 풍부한 연어 스테이크야. <laughs> 됐다! <laughs> 많이 먹어.
우와, 진짜 잘 먹네요.
응, 다행이야. 이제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데?
네, 정말 감사해요.
혹시 다음에 강아지가 더위를 먹게 되는 상황이 되면 차가운 수건으로 몸을 덮고 병원으로 와. 구토나 설사를 할지도 모르니까.
네, 정말 감사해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